나 어릴 때 학교에 맨날 지각했었다? 그래가지고 등굣길에 엄마가 내 뒤를 쫓아왔더니 내가 나무 밑에서 떨어진 밤풀도 구경하고 막 개미랑 낙엽 같은 걸 구경하고 있더래. 되게 사소한 것들. 음, 나는 사람을 만날 때도 그렇게 사소하고 조그만 일에 감동하고 잘 못 잊는 것 같아. 누구나 자기만의 특별한 아름다움이 있잖아. 그날 떠나기 전에 새벽 햇살에 빛나던 오빠 모습도 기억나. 깊고 검은 눈동자, 낮고 따뜻했던 목소리까지. 그 모습이 늘 그리웠어. 나 진짜 웃기지? 보고 싶었어.